2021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시청한 드라마. 오리지널 시리즈 역대 최대 시청률.
여러분들은 넷플릭스 하면 어떤 작품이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이건 전 세계 그 누구에게 물어봐도 똑같은 답을 들을 것 같은데요. 재작년부터 작년까지는 넷플릭스에게 그만큼 특별한 해였습니다. 넷플릭스를 이토록 특별하게 만들어준 원인이 한국에 있기 때문에 더 특별하다고 볼 수 있죠. 한국 매체의 힘이 점점 커지다가 한순간에 이 작품 덕분에 정상 반열에 오르게 됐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오징어 게임인데요. 사실 오징어 게임을 만든 황동혁 감독은 과거 자신의 경제적 어려움과 대한민국의 계층 간 차이에 기반하여 아이디어를 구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2009년에 처음 각본을 썼어도 넷플릭스가 2019년 관심을 가지기 전까지는 이 아이디어에 투자한다고 나서는 기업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21년 9월 17일 넷플릭스를 통해 첫 전세계 방영이 됐고 13일 만에 인도를 제외한 모든 국가에서 넷플릭스 시청률 1위를 달성하는 쾌거를 이루게 된 거죠. 스트리밍 서비스 최고봉인 넷플릭스는 지난해 관객 데이터에 따르면 전체 가입자 중에 60% 이상이 한국 작품을 시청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넷플릭스가 그동안 K 콘텐츠로 재미를 봤는지 올해 엄청난 규모의 계획을 공개해 세간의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이 CNN에도 대서특필됐는데요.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By the time Originals came along, Netflix had over 33 million streaming subscribers in more than 40 countries. Today, it's past 200 million subscribers in over 190 countries. Nearly 40 million signed up in 2020 alone amid the global health crisis. But the market is thought to be nearing saturation in the US, and prices are expected to rise. While China remains an elusive market, Asia is now one of the fastest growing regions with over 9 million new subscribers, up 65% from 2019.
A big, big trend is that more and more of our team are being hired in places like Tokyo or Seoul or Mumbai or Singapore.
We knew that local content was going to be really important for growing in Asia. Everyone around the region really enjoys Korean content. Things like Kingdom and Sweet Home.
그럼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넷플릭스는 올해 34개의 신작과 시즌 후속작을 출시해 역대 최대 규모의 한국 컨텐츠 라인업을 계획하고 있다. 이러한 움직임은 넷플릭스가 얼마나 한국 컨텐츠를 중요시하는지 세계 팬들에게 보여준다. 지난해는 대략 25개의 한국 작품을 발표하면서 역대 최대라고 강조했었고 그 전해에는 15개를 제작했다. 지난해 한국 TV 시리즈와 영화는 90개국에서 글로벌 top 10 리스트에 올랐고 넷플릭스에서 가장 많이 시청했던 쇼 중에 3개가 한국 작품이다. 그 쇼 중 하나가 오징어 게임이고 작년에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도 몇 주 동안 스트리밍 플랫폼 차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했다. 디즈니 같은 다른 거대 기업도 BTS와 함께하는 오리지널 쇼를 포함해서 한국 컨텐츠에 큰 투자를 하고 있다. 버클리 캘리포니아대 댄 오닐 교수는 이렇게 설명하기도 했는데요. 한국 영화와 K-팝에는 한국의 이야기를 동아시아와 그 너머의 관객들에게 어떻게 다가갈지를 고려한 틀이 이미 갖춰져 있다. 이 현상을 한국 밖으로 확산시키려는 업계의 야망도 있고 정부 등이 많은 투자로 이를 뒷받침하고 있다.
시간이 갈수록 한국 문화의 힘이 글로벌적으로도 인정받을 만큼 높은 위치에 올라 있다는 게 실감이 나는 것 같은데요. 그런 관련 해외 반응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난 지난 2년 동안 한국 컨텐츠를 엄청나게 즐기고 있어. 중간에 취소된 드라마도 없고 다른 나라 작품의 대부분은 마지막 순간까지 결과를 알 수 없는 경쟁이나 열린 결말로 끝나는데 한국 작품은 확실히 끝맺음하기 때문에 한국 컨텐츠가 너무 좋다. 넷플릭스의 고질적인 문제는 마지막 에피소드에 항상 열린 결말로 끝이 난다는 점이야. 그것도 내용의 절반까지 질질 끌다가 그렇게 끝내니까. 난 그런 방식이 정말 싫어. 넷플릭스에서는 다음 시즌을 제작할지 말지 결정하기 위해서 열린 결말로 끝내는 거니까 실제 작가들도 결말이 어떻게 끝나는지 모를 거야, 아마. 최악은 킹덤은 시즌2 이후에 과거 얘기를 다룬 영화까지 나왔는데도 시즌3에 대한 소식조차 없어. 나도 킹덤 소식 찾아봤는데 공식적으로 취소된 건 아니지만 팬데믹 영향도 있는 것 같아. 킹덤도 다시 만들어질 수도 있어. 최근 보면 넷플릭스 최고의 작품들 중에 한국 컨텐츠가 많더라고. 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지금까지 봤던 넷플릭스 작품 중에 가장 아름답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작품이었어. 나는 최근 K-드라마 보기 시작했는데 첫 작품이 글리치였어. 근데 내가 알고 있던 드라마 공식을 따르지 않아서 너무 새롭더라고. 한국 작품 중에서 빈센조가 최고임. 내가 가장 좋아하는 쇼 중에 하나가 됐어. 내 아내가 정말 즐거워할 소식이다.
나도 한국식 로맨틱 코미디 좋아하는데 한국 영화를 좋아하는 나로서는 반가울 수밖에 없는 소식이다. 나는 이제 넷플릭스를 틀면 무조건 한국 컨텐츠만 보게 되더라고. 나도 한국 영화 좋아해. 할리우드 영화나 TV 시리즈에 이제는 좀 질리더라고. 넷플릭스에서 이제는 만족스러운 결말을 내는 방법을 배웠으면 좋겠다. 물론 그럴 리는 없겠지만. 그래도 저 소식은 좋은 내용이네. 이제 와서는 당연한 얘기지만 K-드라마가 다른 넷플릭스 오리지널보다 완성도가 높다. 아, 난 영어권 외에 작품 많이 만드는 거 싫은데 넷플릭스 가입 취소해야 할 이유가 생겼다. 알고 있지만은 명작이야. 독특하면서도 부드럽고 10대들의 감정을 잘 보여주는 작품이다. 난 비밀의 숲 강력 추천해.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검사를 중심으로 벌어지는 사건을 이야기하는 드라마야. 이건 진짜 꼭 봐야 할 작품이야. 한국 배우들 외모도 잘생겼고 연기 잘하잖아. 요즘 미국 컨텐츠 보면 안 그런 경우도 많던데 출연자나 배우들 외모에 신경을 안 쓰는 건지 모르겠네. 나도 한국 로맨스 드라마 몇 개 봤어. 이민호 같은 배우들 괜찮더라고. 당연히 아시아 시장이 크니까 아시아 작품을 많이 도입하는 게 유리하지. 그건 말도 안 되는 게 넷플릭스는 서양 가입자가 훨씬 많아. 넷플릭스 한국 컨텐츠는 거의 대부분 훌륭했어. 더빙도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난 자막으로 보는 게 더 좋았어. 오징어 게임이나 지금 우리 학교는 같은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들은 진짜 재밌더라. 자막 읽는 게 좀 불편하지만 그래도 재미있는 한국 컨텐츠가 많아. 요즘은 한국 컨텐츠가 최고야. 특히 요즘같이 할리우드에서 쓰레기들이 많이 나오는 상황에서는 말이야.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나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